진호 왜 울어?
진호야, 오늘 즐겁게 아빠가 장난감 사주려고 왔지? 어, 근데 진호가 울면은 아빠가 기분이 좋아, 안 좋아? 그래, 울지 마, 뚝! 뚝!
아, 두 개 다 사고 싶은데 하나밖에 못 사서 서운해서 그렇구나.
안 돼, 안 돼. 진호, 기쁜 날이 아니야. 장난감 사는 기쁜 날이 아니야.
맞아. 하나만 사야지. 칭찬 보조 스티커 하나밖에 안 맞잖아.
기쁜 날이 아니야. 기쁜 날이 아니야, 진호. 진호가 얘기해봐. 맞지? 울지 마. 킹조조 생겼잖아, 그치? 어. 그림팜도 갖고 싶어? 어. 그 다음에 더 말 잘 듣고 그러면 그림팜도 아빠가 사줄게, 알았지? 근데 지금 이렇게 울면 아무것도 안 사줘. 어. 알았지? 기쁜 날이지? 어? 킹조조 생겨서 기분 좋아, 안 좋아? 그치? 됐어. 가자. 울지 마.
안녕하세요. 아, 이거는 지- 이거 있어야지 살 수 있다고 해가지고요.
맞아요.
네네. 이거 맞고요. 응, 이거 할인권.
봉투 백 원인데 필요하세요?
네?
봉투 백 원인데 필요하세요?
어, 괜찮아요.
봉투는 괜찮아요. 이거 할인권이요.
이거 뒤에 이거 써주시면 돼요. 멤버십 있으세요?